이 오랜만에 찍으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감이 다 떨어졌네. 큰일이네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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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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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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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
제가 이번에 리뷰 영상을 찍으면서 평소처럼 찍어볼까 했는데 그렇기에는 제가 롱폼을 안 올린 지 한 두 달이 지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인사는 하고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저는 뭐 그냥, 뭐 그냥 저냥 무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번에 피마원 삼 점 영을 구매했다는 거, 이게 이제 이번 영상의 메인이 <laughs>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일 점 영, 이 점 영, 삼 점 영 이렇게 쭉 나왔었잖아요. 근데 저는 이 점 영 제품이 있었어요. 그래서 굳이 내가 삼 점 영까지는 도전을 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exclusive가 당첨이 됐습니다. 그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. 그래서 뭐 큰 어려움 없이 큰 힘 들이지 않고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이번에 나온 삼 점 영이 그동안의 버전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swoosh 컬러가 조금 다양하게 들어있다는 거? 근데 뭐 이제 컬러풀한 거 좋아하시거나 예전에 나왔던 버전에서 뭐 지인들에게만 주는 특별한 피마원은 swoosh 컬러가 좀 달랐었잖아요. 이제 그 느낌을 한번 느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버전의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. 근데 swoosh 컬러 말고는 다른 버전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. 어, 그냥 포스 제품이다 보니까 휘뚜루마뚜루 신기 좋더라고요. 상태 괜찮죠? 엄청 막 지저분하지 않죠? 근데 원래 얘 컨셉이 신고 다니면서 이렇게 크랙이 생기고 그게 갈라져서 안에가 이제 드러나면서 뭔가 나만의 그런 감성이 나타나는 제품이잖아요. 근데 은근히 크랙 잘 안 벗겨져요. 확실히 그냥 포스 제품이라 그런지 여기저기 코디하기엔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제 피마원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나는 컬러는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가격 좀 이제 맞는 걸로 저렴하게 잘 구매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약간 뜬금없는 이야기긴 한데 제가 왜 그동안 이렇게 롱폼을 많이 안 올렸는지 이야기를 한 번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. 그쵸? 두 달이잖아요. <laughs> 제가 제 영상을 보면서 이제 아, 재미없다라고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. 근데 그 생각이 계속 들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볼 때도 참 재미없겠다라는 생각이 또 계속 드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생각이 계속 이어지니까 나도 재미없고 보는 사람도 재미없고 이걸 찍어서 뭐 하나 <laughs> 거기까지 생각이 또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두 달까지 끈 건 좀 잘못하긴 했어요. 그죠? <laughs> 반성합니다. 그래가지고 아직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뭘 찍어야 나도 재밌고 보는 사람 이게 저랑 저희 스태프랑 둘만의 생각으로는 발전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염치 없지만 두 달 만에 나타나서 염치 없지만 진짜 아무거나 괜찮아요. 진짜 어이없는 것도 다 상관없으니까 이거 찍으면 좀 그래도 슈룩이 좀 잘하지 않을까, 좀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조금 생각을 좀, 네, 나눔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보는 걸로 합시다. 그럼 안녕. 슈룩슈룩.